글로벌 기업 삼성의 시작은 어땠을까요? 설립자 이병철의 창업 스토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젊은 이병철은 마산에서 작은 정미소로 사업가의 첫 발을 내딛습니다. 사업적 안목이 생긴 그는 운송의 중요성을 깨닫고 운수업체까지 인수합니다. 이병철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은행 대출로 땅을 구입하면 그 땅에서 수확한 쌀로 이자까지 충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깨달음은 그의 사업 방향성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이병철은 정미소 운영보다 농지 확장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일이 좀 잘 된다 싶었는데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이 발발하면서 상황이 급변합니다. 은행 대출이 중단되고 땅값은 폭락하죠. 결국 이병철은 모든 재산을 정리해 은행 대출을 갚았습니다. 마산 정미소 사업이 완전 실패했지만 든든한 그의 아버지가 다시 한번 사업 자금을 지원해줍니다. 이병철은 대구에 삼성상회를 설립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거대 기업 삼성의 시작이죠. 삼성상회는 대구에서 생산되는 과일과 포항의 오징어 등을 중국으로 수출하며 빠르게 사업 영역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첫 실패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은 이병철은 한 가지 사업만으로는 위기에 취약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에 국수를 만들어 도매상들에게 판매하기 시작하였고 일본인에게 인수한 조선양조를 통해 주류 사업까지 영역을 넓혔습니다. 대구 삼성상회는 승승장구했습니다. 하지만 이병철은 더 큰 무대인 서울로 진출합니다. 종로 이가의 무역회사 삼성물산공사를 설립하여 홍콩과 마카오를 거점으로 세계 무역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병철은 목화씨 기름을 짜고 남은 찌꺼기인 면실박까지 수출하였는데 이 면실박이 나중에 그에게 예상치 못한 큰 도움이 됩니다. 삼성물산은 빠르게 성장해 무역업계 일 등 기업으로 우뚝 섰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이 발발합니다. 회사가 성공 궤도에 오를 때마다 찾아오는 국가적 위기. 이병철은 서울의 모든 것을 뒤로하고 대구로 피난갑니다. 위기 속에서도 기회는 있었습니다. 대구에 있던 삼성상회, 조선양조 등 회사에서 중요한 자본금을 마련했고 해외에 판매했던 면실박 대금이 홍콩을 통해 들어왔습니다. 이 자금으로 이병철은 부산에서 무역업을 이어갔습니다. 설탕과 비료 등을 수입해 국제시장 도매상들에게 판매하여 큰 이익을 냈습니다. 하지만 이 큰 이익은 사실 전쟁 인플레이션 덕분이었습니다. 이병철은 이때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원자재를 수입하여 가공한 뒤 수출해야 한다는 것이죠. 전쟁이 끝나고 이병철은 제조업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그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기까지 이병철의 삼성 초창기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 이어서 이병철의 창업 차륙쇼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우리에게 익숙한 기업들이 차례로 설립됩니다.